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부장 tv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 신형 k5 하이브리드 mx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2017년 11월씩 실 주행거리가 3만 키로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80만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스하고 처음에 말씀드린 추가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스부터요 31,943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리모컨 전화 받기 블루투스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키는 버튼 키 스마트 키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은 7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시트 들어가 있고요 작동은 잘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신형 K5 하이브리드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무사고 판정 받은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아 신형 K5 하이브리드 MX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2017년 11월씩 실주행거리가 3만키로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